숲해설가 김은희와 함께 걷는 우리 동네.
아니, 벚꽃이, 아니, 지금 벚꽃 얼마 전에 다 진 것 같던데, 길, 길가에 있었던 거는.
아, 네. 여기 정말 아직도 벚꽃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을 텐데요. 우리가 가로수에서 피는 벚꽃은 이미 지난주에 우리 비가 내리면서 다 졌죠.
음, 음, 음.
네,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벚꽃은 산벚꽃이라고 해요.
아, 산벚꽃,
네, 우리가 가로수로 어, 보는 꽃은 왕벚꽃이에요.
음, 왕벚꽃, 음,
네, 근데 산벚꽃인데 왕벚꽃하고 산벚꽃의 차이가 있어요. 왕벚꽃은 잎이 피기 전에 꽃을 먼저 피워서 잎이 없기 때문에 꽃이 너무나 이제 만발하고 아주 탐스럽게 보이는 거고요. 산벚꽃은 잎과 꽃이 같이 피어나요. 그리고 왕벚꽃은 이렇게 막 좀 탐스럽게 나잖아요. 근데 산벚꽃은 어, 듬성듬성 꽃이 피어요.
음,
그래서 보면, 그러니까 왕벚꽃을 보실 때는 공간이 없어 보였잖아요. 그죠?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런데 이제 산벚꽃은 공간이 보이죠? 네.
네네네.
그래서, 어, 산벚꽃이다, 왕벚꽃이다 구분하실 때는, 어, 공, 공간의 어떤 그, 어, 확보와 그 다음에, 어, 꽃잎이, 어, 나고 있는 거 없는 거 그 차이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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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확실히 이게 산벚꽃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면 얘네는 그러면 토종 벚꽃일 수도 있는 거네요?
아, 원래 왕벚꽃이 우리의 뭐 토종이라고 지금 말, 많이 하죠.
예. 아, 그래요? 외려?
왕벚꽃에 이제 우리가 어, 보통 이제 일본 사람들이 자기네 어, 사쿠라가 자기네 이제 꽃이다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우리 이제 그 왕벚꽃이 그 제주도에 자생지가 있었다는 게 이제 알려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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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왕벚꽃이 어, 저희 우리나라에
음, 음,
어, 자생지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이게 벚꽃은 뭐 원예가 많기 때문에,
음, 음. 아, 원래 동양 이쪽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많았던 식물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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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팔만 대장경은 이제 왕벚꽃으로, 어, 왕벚꽃 나무로 어, 만들어졌다는 게 과학자들에 의해 알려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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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사실은 우리가, 예,
확실히 그 왕벚꽃에 비하면은 산에 펴서 그런지 아까 제 어디야 기록나무 그 이파리가 다른 이파리들한테도 이렇게 공간을 내어주듯이 피- 이파리를 피우자 모양을 만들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산벚꽃 얘네들도 산에서 피어서 그런지 나름 여유롭게 다른 식물들도 좀 햇볕을 받으라고 저렇게 공간을 틔워주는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지금.
네네, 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왕벚꽃은 어, 정말 온몸에 어, 굉장히 그 명품으로 치장한 너무나 이렇게 화려한 어떤 여성의 모습이라면 이 산벚꽃은 그냥 수수한 어떤 그런 산골 소녀의 모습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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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전 그렇게 좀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산벚꽃이 조금 왕벚꽃보다 늦게 펴요.
아, 늦게 피니까 이렇게 나, 있구나.
예, 늦게 피고 그 다음에 또 피는 꽃이, 이 다음에 피는 꽃이 겹벚꽃이라고 펴요.
아, 겹벚꽃.
네, 그 개운산 그 길 도로에 가면 분홍색 겹벚꽃이 장관인데요.
응, 응, 음.
겹벚꽃은 또 오월달 정도에 피거든요.
아, 그럼 우리 다음번에는 겹벚꽃 보러 개운산을 가면 좋겠네. 우리 동네 개운산.
네, 네, 겹벚꽃 피는데, 아, 겹벚꽃은 또 진짜 이런 꽃들은 하물 십일용에서 십 일 안에 다 지는데 겹벚꽃은 거의 이 주 동안 펴요.
<laughs> 음.
네.
어,
근데 겹벚꽃이 어디인지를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데 개운산 길 자체 긴 도로에 모든 게 겹벚꽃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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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 산벚꽃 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 막 피어 있는 게 이게, 이게 꽃 피는 기간이 길어서가 아니라 얘가 늦게 핀 거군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질서가 있는 거죠.
야, 응.
왜냐하면 어, 모든 꽃이 일제히 피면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될지도 모르지만 <laughs> 항상 꽃이 지고 나면 그 다음 선수들이 교차되어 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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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연의 질서란 것은 엄청난 어떤 위대하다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네.
지금 여기 철쭉이 많이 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철쭉과 진달래 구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어,
그죠? 왜 그러냐면 이 철쭉과 진달래를 보는 시기를 놓치셔서 그래요.
음,
제때 그 꽃을 본다면 절대로 구분을 못 하시거나 <laughs> 잊어버릴 수가 없는데, 진달래는 야산에 어, 양지가 햇빛이 없는 곳에도 잘 자라요.
없는 곳에서도.
그래서 사람들이 한겨울에 봄이 이른 봄에 우연히 산에 갔다가 진달래 꽃을 보시고 놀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와, 벌써 진달래가 폈네?
음,
네, 그런데 꽃이 필 꽃도 아닌 곳에서 우연히 산행을 하시다가 진달래를 많이 만나세요.
음, 어,
그래서 너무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어,
어, 그런데 진달래와 어, 철쭉을 구분하는 방법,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진달래는 이른 봄에 피는 꽃이에요.
어, 이건 뭐,
네. 그리고 이 친구처럼 철쭉은 늦은 봄에 피는 꽃이에요.
음,
시기가 달라요. 그리고 진달래는 잎이 피기 전에 꽃을 먼저 피워요.
음, 음, 어,
그래서 꽃이 한 송이만 펴도 사람들 눈에 금방 띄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진달래가 필 때는 산에 아무 꽃도 거의 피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 사람의 눈에 잘 띄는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철쭉은 잎과 꽃을 같이 피워요.
어,
네, 그 구분이 다르고, 그 다음에 진달래는 우리가 옛날에 참꽃이라고 했잖아요.
참꽃, 어,
네, 그래서 우리가 화전도 부쳐 먹고 먹을 수가 있어요.
어,
배고픈, 배고픈, 배고픈 시절에 우리가 어, 진짜 어, 먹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철쭉은 먹질 못해요. 이게 독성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여기 철쭉을 가만히 보시면요. 여기 보면 철쭉에는 이렇게 여기 뒤를 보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우리 손에 닿아요.
어, 어,
네. 끈적끈적 정말 그 무슨 본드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해요.
어,
이게 독성이 있는 거거든요. 이 독성은 진, 아, 철쭉이 다른 동물들에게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스스로 만든 물질이에요.
어, 어,
그리고 진달래, 아, 철, 철쭉의 특징은, 철쭉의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점박이가 있어요.
아, 예.
네, 이 점박이는 무슨 역할을 할까요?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시고 이 꽃을 바라본 적이 있으신가요?
점박이, 혹, 그 까만색이니까 외로 햇볕을 쫙 모아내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군요. 그런데 항상 꽃은 자기가 꽃을 피우는 이유가 뭘까요?
자선 번식을 위해서겠죠?
그렇죠. 그 꽃을 피운다는 것은 뭐예요? 누군가가 매개체로 누군가를 자기에게 오게 하는 거겠죠.
음, 음,
네. 이 친구는 벌을 빨리 유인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가 길을 만들어 놨어요.
어, 어, 어,
벌은 보통 다 꽁무니로, 꽁무니를 뒤로 하고 이렇게 꿀을 빨아먹잖아요.
어, 어,
근데 벌이 왔는데, 어, 꿀이 어딨지?
어,
찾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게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
빨리 길을 알려줄 테니 이 길로 들어와서 빨리 나에게 있는 허니를 가지고 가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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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점박이의 무늬를 허니 가이드라고 해요.
어, 어,
보통 허니 가이드, 가이드라고도 하고 꽃길, 꽃길이라고도 하고요.
어, 어,
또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비행기를 타러 갈 때 공항에 있는 활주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할수록,
활주로는 비행기가 가장 안전하고 잘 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예, 어,
그러면 이제 멀리서 벌이 봤을 때 쓸데없는 시간을 들이지 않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이 허니 가이드만 보고 바로 허니 가이드 밑에 바로 이렇게
어, 어,
바로 꿀을 따먹을 수 있는, 네.
어,
그래서 아, 정말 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laughs>
어, 어,
그런 어떤 전략을 갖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철쭉은 굉장히, 어, 지혜로워요. 자기 뒤에 이렇게 끈적끈적한 독성 물질도 갖고 있고 스스로 이렇게 점박이로, 어, 어, 벌이 잘 찾아올 수 있게 허니 가이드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 철쭉을 이렇게 만지시고는 꼭 이렇게 손을 씻으셔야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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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음. 아, 근데 이거랑 그, 그, 철쭉 얘기했는데 갑자기 진달래에 대한 질문은 그 진달래가 아까 참꽃이라 그랬잖아요.
네, 괜찮아요. 예. 예.
근데 그 참자가 그 진달래 앞에 진자랑 그 연결되는 것 같아서 그러면은 그 진달래는 그 우리 달래냉이 할 때 그 달래하고 같은 종류예요?
네네.
원래는?
달래하고는 다르지 않나요?
아, 다르긴 다른구나. <laughs> 다른 어서.
그러니까 이제, 어, 진달래.
음. 그러니까 참, 진- 참달래가 아닌가 해가지고 참달래가 아닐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 그런데 우리가 앞에 참자가 붙은 이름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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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기름, 참꽃, 참나무, 뭐 참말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우리나라 말에 참자가 들어간 말은 다 바르다, 옳다, 우수하다, 뭐 굉장히 안전하다, <laughs> 굉장히 친근한 어떤, 예, 먹어도 된다, 이제 이런 거 같고, 예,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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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먹어도 된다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아, 여기 아직도 개나리가 남아있네요.
음,
개나리도 봄꽃 중에 아주 대표적이죠.
음,
잎이 피어나기 전에 꽃을 먼저 피우는 아주 봄, 봄꽃의 대명사인데요.
음,
이 보면 이제 개나리도 보면 특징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늘어뜨리잖아요.
음,
늘어뜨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개나리를 이렇게 보면, 어, 여기 이렇게 잘라진 게 있네요. 개나리 이렇게 속이 비어 있어요.
음,
속이 비어 있어서 한겨울에 산을 갔을 때도 아, 이게 개나리구나 하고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속이 비어 있으면 구십구 점 구가 거의 개나리예요.
음,
아, 그런데 개나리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음.
개나리는 꽃잎이 몇 장일까요?
어, 내장 같은데요?
아, 네 장 같아요. <laughs> 그렇죠. 저도 네 장인 것 같았어요.
음.
그런데 몇 장인지 우리 다 같이 한번 궁금증 풀어봅시다. 자, 이렇게 하면 꽃잎이 몇 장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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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갈라진 거네, 하나에서.
네. 이것은 개나리는 통꽃이라고 해서 꽃잎을 한 장이라고 해요.
통꽃. 음,
네. 한 장에서 꽃이 이렇게 달라졌죠?
음,
네. 근데 앞으로 이제 개나리는 씨를 잘 못 맺어요.
아,
그래서 앞으로 개나리 꽃도 우리가 점점점 많이 볼 수 없다라는 지금 어떤 그런 과학자들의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아, 보호해야 어,
이렇게 늘 고개를 숙여서 또 겸손하게 봄을 맞이하는 이 개나리.
어, 어.